안녕하세요. 영흥도 원주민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제공하는 상가 건물 매물 동영상입니다. 매매할 건물의 위치는 선재도이며 선재도는 대부도와 영흥도 중간에 있는 예쁜 섬으로 관광 휴양객이 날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미래가치가 충분히 있는 곳입니다. 이 차로변에 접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용적률이 백 퍼센트이므로 향후 건물을 다시 지을 경우 매우 유익하며 대지는 약 백십 평, 건물은 근생이 스물여섯 평, 주택이 열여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역시 이억 중반 정도 되므로 괜찮은 금액입니다. 미래가치가 충분히 있으므로 상가를 찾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화를 하시면 더욱 많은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